인데
예. 변화구 스윙 삼진. 원아웃. 타석. 바깥쪽 스윙 삼진으로 첫 타석을 마감하고 있는 최정민 선수입니다. 그렇죠.
지면
세워져.
예.
타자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해지죠, 상황이.
예. 이어가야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겠군요.
그렇죠.
다시 한번 삼루수 넘어지면서 허경민 선수가 이닝을 끝냅니다.
허경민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장해서 세 차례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딱딱해지면서
예. 결대로 따라갔는데 중견수 앞까지 타구를 뽑았습니다. 김재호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나간 두산 베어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툭 갖다 대면서 좌중간에 타구를 떨굽니다. 정수빈 이 루 돌아 삼 루, 삼 루에서도 그대로 멈추지 않고 홈까지 들어옵니다. 정진호의 적시 이 루타 왼쪽에 안타입니다. 전진 수비가 필요하지 않았던 타구를 날린 민병헌 적시타와 연결을 시켰습니다. 최재훈 선수 번트 자세 낮게 왔고 볼 뒤로 흘렀습니다. 허경민이 여유있게 한 베이스를 얻어냈고 두 베이스를 얻어냅니다.
고개 자꾸 들리잖아요.
예, 주자 뛰었습니다. 이 루 쏩니다. 이 루에 세이프! 반면에 두산 베어스는 이 틈을 노립니다. 그렇죠. 바운드볼. 볼 옆으로 빠졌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세이프! 이 사이를 파고든 정수빈! 모습을 보였는데 높게 떠올랐고 오늘 경기 종료를 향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중견수 내려오면서 잡아냈고 오늘 경기 스코어 칠 대 이로 두산 베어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에스케이 상대 삼 연승을 거두고 오늘 경기.